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모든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복되고 영광스러운 주일입니다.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가운데 주님의 임재가 가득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칠일 주일 주 만나는 하나님은 교회를 회복시키신다란 제목으로 본문은 스가랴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이 장은 스가랴 선지자가 본 환상으로 측량줄에 대한 내용을 다룹니다. 이는 예루살렘의 성전 재건과 그에 대한 영광을 의미합니다. 이 환상은 백성들에게 엄청난 위로와 도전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교회에 평안과 영광을 주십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측량하려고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을 보는데 그는 건축의 책임자를 의미합니다. 어디로 가느냐고 물으니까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합니다. 사 절에 보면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고 예언합니다. 황폐하던 예루살렘이 사람과 육축이 다 거하지 못할 만큼 많아져서 성곽이 없는 성과 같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성곽은 경계의 표상이자 안전을 보장하는 것인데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된다는 것은 회복을 넘어 엄청난 확장을 말하는 것으로 예루살렘의 번영을 의미합니다. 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불성곽이 되어 주셔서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셔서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세상에 가장 안전한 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잘 섬기는 곳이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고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곳이 가장 살기 좋은 곳입니다. 이는 새 예루살렘에 대한 예언인데 예루살렘에서 땅끝까지 확장되고 음부의 권세도 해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를 뜻합니다. 교회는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평안으로 둘러싸여 있고 다 담을 수 없는 영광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이 은혜를 경험하길 소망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사용하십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여러 나라의 노략을 당해서 흩어졌던 이스라엘에게 도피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악한 나라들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막강했던 바빌론이 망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눈동자인 이스라엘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한때는 사람들에게 가장 강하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던 곳이 앞으로는 제일 위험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예루살렘이 여러 나라에 흩어졌던 것과는 반대로 다시 회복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많은 나라가 하나님께 모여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온에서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따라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리라 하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고 백성들이 그곳에서 죄를 씻으며 의롭게 되어질 때 그들 가운데 함께 거하시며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로 삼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여 사용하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성소에서 일어나시면 열방 가운데 당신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 주님의 교회를 통해 열방을 향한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려움을 겪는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